안녕하세요, 아빠손입니다. 어, 이거는 지금 혼다 엔진, 혼다 십삼 마력에 어, 없던, 지금까지 없었던 기능이었죠. 성능도 마찬가지였고, 그래서 제가 괴물 세척기라고 이름을 불렀던 어, 혼다 십삼 마력, 성능은 삼십 마력급, 삼십 마력급 괴물 세척기입니다, 이게. 그런데 이제 얘가 이번에 이제 업그레이드 버전이 나왔습니다. 업그레이드 버전이. 어, 뭐가 업그레이드 됐냐면, 자, 기본 십육분의 오 우리 헐랭이 방탄호스가 장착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이게 안테나가 있죠. 리모컨이 완전 바뀌었습니다. 리모컨이. 리모컨이 바뀌었고, 기존에 바-, 다른 점은 또 뭐냐면, 자, 보세요. 여기가 엔진, 우리가 얘는 감속기가 들어갔어요. 이렇게. 그리고 펌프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또 가압 펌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압 펌프가. 자, 이렇게 가압 펌프가 들어가 있어요. 그렇게 하고 리모컨이 장착되어 있는데, 어, 기존에 뭐 이게 없이 사용하셨던 분들은 이 밸브 열고 닫고 하는 게 없어가 좀 불편하셨을 건데, 어, 최소 사양으로 최저가로 만들려다 보니까 이제 그랬던 거고요. 이제는, 어, 최고 옵션으로 어, 제작이 됐어요. 최고 옵션입니다. 자, 이 리모컨도 보시면, 자, 밸브가 잠겨 있고 물탱크에 잔량이 나오고 배터리 표시가 돼요. 그리고 우리 에이엠젯의 자랑, 이 전동 밸브죠. 자, 즉각 반응하는, 자, 보시면 즉각 반응, 즉, 즉각 반응 밸브입니다. 얘가 얘가 뭐냐면, 어, 밸브를 열면 알피엠이 이제는 자동으로 작동합니다. 자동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동시가 끝에 호스 좀 잡아줘봐. 자, 보시면 지금 이 성능이야 뭐 이미 다 많은 분들이 인정을 하신 성능이고, 일단 기능적인 부분에서 설명 좀 드릴게요. 업그레이드된 기능. 자, 보시면, 자, 배터리 켜놨고요. 자, 시동을 겁니다. 이렇게 on 누르면 이렇게 리모컨에 on 표시가 떴죠. On. 그 다음에 시동 겁니다. 스타트. 걸면 시동 걸렸고, 자, 여기서 자, 밸브를 열어볼게요. 밸, 밸브를 열면 여기 보세요. 여기. 자, 밸브 열면 밸브 열고 또 밸브 열고, 밸브 닫고 밑, 밑으로 좀 쏴봐. 밑으로. 자, 보시면 지금 노즐이 없는 상황이고요. 자, 밸브를 열면 자동으로 밸브 열면서 압력 올라갑니다. 이렇게 밸브 닫고 물량과 압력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요. 그래서 물량도 표시가 되죠. 물탱크 밸브 열고 이렇게. 그리고 리모컨으로 시동도 끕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에 새로 업그레이드가 된 풀옵션 삼십 마력급 성능의 미친 괴물 세척기입니다. 이게 물탱크는 구십오 리터. 그, 이, 이거는 완전 풀옵션이라 보시면 돼요. 여기 뭐 자동 릴은 없어요. 대신에 자동 릴은 없어요. 자, 물 유량계 센서가 달려 있고, 감속기, 펌프, 우리 가압 펌프입니다. 가압 펌프, 물탱크, 가압 펌프 스위치. 그러니까 연결해 놓고 아마 저기가 비록 물탱크가 구십오지만 저 가압 펌프 작동하고 되면 아마 물량은 절대 제가 볼 땐 딸리진 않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자동 밸브가 달렸고요. 이 자동 밸브 열고 당김에 따라서 이 알피엠이 자동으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자동으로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어, 업그레이드 버전이 새로 탄생했습니다. 자, 이렇게 리모컨 포함해서 얘는 지금 현재 이 옵션으로 해서 가격은, 어, 육백입니다. 육백. 고급, 최고급입니다. 성능은 삼십 마력급.